안녕하세요. 매일 새로운 사연을 전하는 읽어주는 사연 라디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보다 2살 많은 남편과 얼마 전 결혼한 20대 후반 여자입니다. 결혼한 지 이제 5개월째예요. 결혼하기 전 좀 더 일찍 정신 차렸으면 좋았을 텐데 이제서야 제가 미친 짓을 했다는 걸 깨닫고 있어요. 결혼한 지 반년도 안 돼서 이혼을 생각하게 될 줄이야 꿈에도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사실 저희 남편에 대해서는 연애할 때도 아끼고 사는 사람이라는 건 알고 있었지만 절약을 해서 나중에 큰일을 도모하려고 하나 그런 생각만 했지 이렇게 상식도 없는 인간인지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결혼 전 동호회 활동에서 만난 남편은 밖에서는 호탕하고 잘 웃는 사람이었어요. 외국계 회사를 다니고 있었고 대학가에서 자취를 하고 있더라고요. 제가 왜 회사 근처가 아니라 대학가에서 자취를 하냐고 물어본 적이 있었는데 자취하는 대학가가 자기가 대학교 다닐 때부터 살던 곳이라 익숙하고 저렴해서 그렇다고 하길래 그런가 보다 하고 말았어요. 그런데 나중에 알고 보니 그것도 다 돈 때문이었어요. 아무튼 연애를 시작하고 남편의 자취방에도 가게 되었는데요. 자취방에 가보면 모든 음식이 인스턴트밖에 없더라고요. 남편 회사는 공짜로 점심을 줬기 때문에 저랑 데이트를 할 때 빼고는 외식을 거의 하지 않았고요. 그나마도 사귄 지 반년 정도 지나니까 자꾸 집에서 데이트하려고 하더라고요. 그렇다고 배달 음식을 시키지도 않아서 대부분 제가 해 먹였어요. 왜 그렇게 한심하게 연애했냐고 물으시면 저도 모르겠어요. 그때는 남편이 돈을 아끼느라 그런 거라곤 감히 생각도 못하고 그냥 남자 혼자 뭐 해먹기 힘들어서 그런가 보다 싶었어요. 쓸데없이 모성애 같은 게 발동해서 자취방에 가서 음식도 해주고 그랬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제가 제 발등을 찍었어요. 게다가 성인 둘이서 데이트를 하는데 데이트 통장을 만들자고 하더라고요. 뭐 그것도 이해는 했어요. 저도 남자한테 얻어먹기만 하는 거 좋아하는 성격도 아니었으니깐요. 그래서 당시에 저 20만 원, 남편 20만 원씩 모아서 입금했어요. 근데 웃긴 건 자취방에서 음식을 해먹을 때 장을 봐야 되잖아요. 그것도 그 통장에 있는 돈으로 빼서 하더라고요. 그것도 데이트의 일부라면서요. 게다가 라면 같은 것도 두 사람이 먹을 걸 끓일 때 세 봉지 뜯으면 아주 난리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그나마 인스턴트 식품도 양껏 못 먹었어요. 어이없는 건 장 봐서 해먹는 음식은 또 넉넉히 합니다. 알고 보니 음식이 남으면 자기가 다음에 혼자 또 먹을 수 있으니까 그랬던 거더라고요. 그때 생각하면 지금도 어이가 없어서 실수만 나옵니다. 아무튼 그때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남편을 많이 좋아했었어요. 그래서 그런 것마저도 알뜰하고 꼼꼼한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넘어갔어요. 남편도 그런 저를 알뜰하고 순한 여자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서로에 대해서 잘 모른 상태로 저희는 1년 정도 연애를 계속했고 그렇게 결혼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결혼도 정확하게 반반 결혼했고 결혼식 올리고 나서는 연애할 때처럼 생활비 통장을 만들었어요. 연애 때 계속 그렇게 해왔고 둘 다 각자 직장이 있으니 생활비 통장 자체가 문제가 되지는 않았어요. 뿐만 아니라 집안일도 저희는 각자 나눠서 합니다. 제가 요리하고 설거지 그리고 욕실 청소를 하고요. 남편은 청소하고 빨래를 해요. 쓰레기 버리는 건 서로 돌아가면서 하고요. 저는 솔직히 저희 둘이 싸울 이유가 전혀 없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생각지도 못한 일이 터졌습니다. 결혼하고 두세 달쯤 되었을 무렵이었어요. 식비가 70만 원 정도 나왔더라고요. 보통 점심은 각자 직장에서 해결하기 때문에 같이 식사를 하는 건 아침하고 저녁뿐이거든요. 사실 아침 때는 서로 출근하기 바빠서 제대로 얘기하며 식사를 하기는 어렵잖아요. 시간이 없으니까 간단하게 커피랑 토스트 아니면 가볍게 과일이나 샐러드로 해결했어요. 하지만 저녁만큼은 신경 써서 차렸어요. 퇴근길에는 힘들어도 웬만하면 꼭 장봐서 스테이크도 굽고 갈비도 하고 항상 메인 메뉴 하나는 만들어줬어요. 그런데 남편이란 작자가 식비가 많이 나왔다고 궁시렁궁시렁 거리더라고요. 돈을 왜 이렇게 헤프게 썼냐면서 타박 아닌 타박도 하고요. 아무리 공동으로 생활비를 붓는다고 해도 혼자 마음대로 이렇게 돈을 써도 되냐면서요. 듣는데 어이가 없어서 벙쪄 있는데 자기가 종이를 가져와서는 한 달 동안 대략 저희 둘이 136끼를 먹었다며 그러면 한 끼당 5,000원 수준이라고 한숨을 쉬더군요. 아니, 요즘 물가에 한 끼 5,000원이 비싸게 먹는 건가요? 이 사람 이렇게 물가에 대한 감이 없나 싶고 어이가 없는 걸 넘어서 한심하더라고요. 이런 제 속도 모르고 이러다간 우리 생활비를 식비로 다 탕진해버리게 생겼다면서 이렇게 헤픈 여잔지 몰랐다고 헛소리를 떠들더라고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자기는 자취할 때 한 달 식비를 15만 원 정도밖에 안 썼대요. 그 소리를 그 다음 달 내내 앵무새 마냥 반복하길래 제가 그럼 식비로 15만 원만 내라고 했어요. 저는 35만 원 내고 사람답게 살겠다고요. 그리고 그 뒤로 아침엔 밥에 캔참치 하나 저녁엔 카레 하나 그런 식으로 인스턴트만 돌려서 줬어요. 사실 요즘은 인스턴트도 종류도 다양하고 맛도 좋잖아요. 아, 물론 저는 제 손으로 직접 요리해서 정상 식단으로 먹었어요. 근데 웃긴 건 막상 이렇게 시작하고 일주일쯤 지나니까 남편 혼자 폭발해서 밥이 이게 뭐냐고 짜증을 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남편에게 그럼 이제 당신 건 당신이 직접 차려 먹으라고 했어요. 그리고 청소도 구역 나누고 빨래도 각자 하자고요. 아니나 다를까 다시 일주일 동안 인스턴트만 먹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인스턴트 차려주니까 밥이 뭐냐고 짜증이더니 왜 계속 똑같이 먹냐고 빈정거려 봤어요.
그랬더니 저더러 요리할 줄 안다고 유세부리냐고 묻더라고요. 진심 속으로 순간 뭐지 이 인간 싶었어요. 제가 당신이 해도 결국 똑같이 그것밖에 못 먹을 거면서 왜 나한테 뭐라고 하냐고, 15만 원으로 뭘 바란 거냐고 제가 쏘아붙였어요. 그러면서 오빠 같은 사람이랑 애 낳고 살내 앞날이 막막하다고 궁상맞아 못 살겠다고 하니까 저더러 냉혈한이래요. 자기 남편이 이렇게 먹는데 하나도 신경도 안 쓴다면서 혼자 딴소리를 하고 있더라고요. 이때부터 진심으로 남편이 제정신으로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더는 상대 안 하고 주말만 기다렸어요. 시댁에 가기로 되어 있었으니까 가서 미친 척 남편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나 해봐야겠다 싶어서요. 시댁 어른들은 그래도 상식적인 분들이라고 믿었으니까 분명 남편에게 한 소리 해주실 거란 기대도 있었고요. 근데 피는 못 속인다는 말이 딱이더라고요. 토요일 점심쯤 시댁에 도착했어요. 남편이 옆에 있었지만 개의치 않고 그간 있었던 일을 다 말했어요. 너무 힘들고 이게 뭐하는 짓인지도 모르겠다고요. 그런데 제 말을 듣고 있던 시모랑 신우가 눈을 동그랗게 뜨더니 저를 쳐다보면서 지금 그래서 돈 달라는 거냐고 묻는 거예요. 그러더니 대뜸 우리 돈 없다면 네 남편이 15만 원을 주든 20만 원을 주든 저더러 알아서 하래요. 그러면서 남편이 아무리 돈이 없어도 시댁에 와서 남편 흉보는 건 멍청한 여자들이나 하는 짓이라면서 행동거지 조심하라고 저를 나무랬어요. 황당하고 어이가 없어서 결국 시어머니께 남편 반품하고 싶다고 했습니다. 시모와 신우의 말에 무슨 천군만마라도 어드냥 남편은 기가 살아서 저한테 할 말 안 할 말 분간도 못하고 시댁에 와서 입을 놀리냐며 빨리 집에 가서 밥이나 차리라고 거들먹거리더라고요. 그때 정신이 확 들었어요. 남편이고 시댁이고 상종할 가치도 없는 사람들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 달 밥값 35만 원도 못 내는 찌질하고 형편없는 이 인간 품에 끼고 잘 헤쳐먹이시라고 내지르고 시댁에서 나와버렸습니다. 혼인신고까지 한마당에 꼴랑 5개월 살고 이혼이라니 가족 생각하고 주변 사람들 생각하면 머리만 아프고 그래도 참고 살자니 치가 떨려서 도저히 안 될 것 같더라고요. 결국 친정 어머니께 사실대로 있었던 일들을 다 말씀드렸어요. 그러자 친정 어머니도 쪼잔한 남자랑 사는 것만큼 스트레스 받는 일이 없다며 아직 한참 젊고 능력도 있는데 뭐하러 그딴 남자한테 청춘 바치냐고 이혼하라고 하시더군요. 그날 밤 남편에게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당신네 가족 누구하고도 상식적으로 대화할 수가 없고 난 이런 감정 소모에 내 에너지를 쏟고 싶지 않으니 이혼하자고 했어요. 그러자 자기가 미안하다고 만나서 이야기하자고 연락이 왔더라고요. 그런데 어차피 말하고 설명해줘도 결국 못 알아들을 것 같아요. 이딴 인간을 진작에 알아보지 못하고 스스로 밥 해먹인 제 자신을 생각하면 지금도 스스로 한심해서 지금 이 순간도 너무 힘들어요. 지금이라도 정신 차렸으니 앞으로는 더 현명하고 똑똑하게 살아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똥차가 지나갔고 저도 사람 보는 눈을 더 키웠으니 앞으로 좋은 인연을 다시 만나면 좋겠어요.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해주시면 앞으로 더 좋은 사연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